이게 한국의 실체인 거야?
한국 안전 시스템은 도가 지나치다며 개무시하던 노르웨이 교환학생이 동해 방파제에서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. 최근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,
3개월 전 논문 조사차 한국 동해안 방파제를 찾아갔었는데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. 안전문화 비교 논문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는데 재난 문자에 확성기에 방수복 착용까지 요구하는 게 너무 과하다 싶었죠. 북해에서 자란 저로서는 솔직히 콧방귀가 나올 지경이었습니다. 한국 어촌계장이 야간 촬영 전 매듭 묶는 법을 가르치려 하자 불평을 하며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.
한국은 진짜 뭐든 똑같이 두 번씩 하네요. 이 정도 날씨는 북해에선 그냥 산책인데.
이때는 꿈에도 몰랐죠. 저에게 그러한 일이 닥칠 줄은 말이에요. 그날 밤 방파제 끝에서 촬영을 하던 중 갑자기 바람 방향이 바뀌더니 파도가 방파제를 덮치기 시작했어요. 저와 친구 5명은 미끄러지면서 테트라포드 틈에 갇혀버렸고 차가운 바닷물이 점점 차오르는데 공포로 온몸이 얼어붙었죠. 꼼짝없이 생을 마감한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오더군요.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제 앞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밧줄이 떨어졌습니다. 이게 뭐지? 신이 내린 밧줄인가 싶었는데 일단은 살고 보자는 심정으로 밧줄을 잡았고 그 밧줄 덕분에 저와 친구들은 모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. 충격적인 사실은 이 밧줄을 던져준 건 신이 아닌 한국인 어부 박영수 씨였다는 점이에요. 게다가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는데 박영수 씨가 던져준 그 밧줄은 제가 SNS에 비아냥거리며 불평을 했던 바로 그 2단 매듭 묶기로 묶여진 밧줄이었죠. 만약 그 밧줄의 매듭이 2단 묶음으로 되지 않았더라면 저와 친구들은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. 더욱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? 이 일이 북유럽 안전 포럼에 알려지면서 한국의 민간 안전 매뉴얼 공유 요청이 빗발쳤다는 거예요.
한국의 철저한 기준 덕분에 생명을 지켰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